그러니까 가치 모심 정치 벤처에 투신하는 그런, 그런 정치 벤처 사업가가, 정치 벤처 모험가가 등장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 사 년 동안 세계적 지도자로 성장을 한 거죠. 자, 이 사람이 세를 더 강화하고 모으니까 이제는 지금 공화당 쫙 트럼프 노선으로 줄 섰거든요. 이제는 가치 모심을 해야 돈을, 아, 저기 뭐하죠, 표를 얻어. 정치인이라는 건요, 트럼프까지 포함해서 기본적으로 밥 먹고 잠자고 섹스하고 똥 싸고 옷 입고 말하고 글 쓰고 이 모든 것이 표 계산으로 이어져야 돼요. 그게 안 돼 있으면 정치인이 아니에요. 그거 욕하지 마세요. 그 뭐 영혼을 뭐 전당자 아닙니다. 영혼을 표로 환산을 해야 정치인이에요. 그러면 이게 보세요. 그 혹독한 겨울에서도 민초는 꿋꿋하게 오백 년이 된 민초 민주주의 전통을 기억하고 있고, 그 혹독한 겨울 속에서도 입 바른 소리하는 지식층들은 건국의 정신, 보수의 정신을 계속 천착해서 들고 파고 있고, 그러면서 그게 소통 환경의 변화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저 워싱턴 스왑프랑 싸움이 될 만할 것 같은데 사람들의 환멸도 높아졌는데 그 기회를 보고 내가 그러면 가치 파괴가 아니라 가치 모심에 serving the values. 아까 말씀드린 개인, 진실, 자유, 민주주의, 시장, 문명, 친생명 이 가치를 모시는 정치 벤처 벌려보겠다라고 정치 벤처 사업가가 튀어들어올 수 있죠. 그게 트럼프가 튀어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벤처가 어느 정도 성공을 하니까 그게 흐름이 되잖아요. 전국적으로 이백만 자원봉사 조직이 조직되고 그 흐름에 같이 하면은 정치인들 입장에서 표가 오거든. 자, 전국 이백만 자원봉사자라는 건요, 우리 치면 삼십만입니다. 한 선거구에서 열성 조직 활동가가 열성 조직 활동가가 우리를 치면 천이백 명이 있는 거예요. 자, 트럼프랑 내가 노선을 같이 하면 내가 국회의원 후보라고 생각해 보세요. 나한테 천이백 명의 열성 자원봉사 활동가가 붙는 거예요. 그럼 표계산 돌아가죠. 충성! 저도 가치를 섬깁니다! 하고 쫙 노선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 모심이 하나의 세를 형성하는 거예요. 흐름을 형성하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공화당이 재탄생되는 겁니다. 공화당을 코끼리에 비교하잖아요. 전 그래서 만약에 책을 쓰면은 이런 책을 쓰고 싶어요. 코끼리의 재탄생. The Rebirth of the Elephant.
이거죠. 공화당의 재탄생입니다. 지금 이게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뭘 배울 수 있냐? 우리는 과연, 우리는 과연 이 개돼지 축제판을 극복할 수 있을 거냐? 이런, 이런 이제 화두가 되는 거죠. 이제 미국을 알았어. 이게 어떻게 진행돼 왔고 어떻게 됐나. 우리 모토를 제가 자못 철학적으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영어도 제가 쓴 영어입니다. 폭도는 해체 앙심, 르상 대권의 물리적 폭력이고, 정치 위선 낙인질, 피씨는 해체 앙심의 심리적 폭력이다. 우리 싸움의 의미는 해체 앙심을 넘어서고 가치 파괴를 넘어서는 데 있다. 그래서 우리의 모토는 삶에 대한 total yes, 그리고 핵심 가치에 대한 모심이다. 개인, 진실 존중, 자유, 민주주의, 문명, 시장을 위해 나서라. 그런 말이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영어로 하면 Riots are the physical abuse by ressentecon, ressentiment and deconstructivism. Political correctness, the psychological abuse by the same. The sole meaning of our struggle is overcoming ressentecon and cancel value. Our motto, total yes to life. Serve the values. Stand up for individuality, integrity, liberty, democracy, civilization, and market. 저게 시장에 왜, 왜 들어가냐면 사람의 경제적 조건에서 사유재산과 경제적 자유가 없으면요, 다 손발이 묶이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시장이 있으면 백 퍼센트 자유민주주의가 성립한다는 아니지만 시장과 사유재산이 없으면 자유민주주의는 불가능하고 개인도 불가능합니다. 꽃 피우는 게. 그러니까 어, 필요 조건이죠, 시장이. 충분 조건은 아니지만 필요 조건이에요. 개인이 죽으면 진실이 죽죠. 진실이, 진실 존중이 죽으면 개인이 죽는 거고, 그건 둘은 거의 동치 관계예요. 그때 개인은 존엄성과 자유를 주장하고 관철시키는 존재고. 그러니까 개인, 진실 존중, 시, 시장, 그 다음에 어, 어, 저기 뭐야, 그 민주주의, 이런 거는 전부 자유, 이런 거는 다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가치라고 부르는 거죠.
이 가치를 파괴하고 해체하려는 자들에게 그 가치를 파괴하려는 cancel value 세력에 대해서 우리가 싸우는 거고, 그 자들의 관점인 le sans déconne, 즉 해체 앙심에 대해서 그걸 넘어서야 되는 거죠. 해체 앙심을 넘어선다는 건 삶에 대한 총체적 긍정, total yes to life가 되는 거죠. 뭐 그런 거죠. 여기 이제 이런 게 이제 제가 읽어왔던 어떤 도덕 철학, 정치 철학에서 이렇게 멋있는 말들 뽑아갖고 제가 뭐 이런 거 만들 재주는 없죠. 그래서 조합을 시킨 거죠. 네, 조합을 시킨 거죠. 이게 다 니체라든지 키에르케고르라든지 이런 위대한 철학자들의 말입니다. 거기서 다 조합을 시키는 거죠. 개인, 진실, 존중. 이거 다 키에르케고르, 니체 다 그런 얘기 하죠. 다 그런 얘기입니다. 삶에 대한 총체적 긍정, 신성한 yes, 이건 니체 얘기고요. 핵심 가치에 대한 모심, 이건 김재하 선생 얘기고요. 모심이라는 건 김재하, 김재하 선배의 용어죠. 자, 그래서 우리가 팁은 뭐냐? 한국인이 개돼지 상태를 극복할 수 있을까? 이 팁을 제가 생각해 보면 저는 극복 가능하다고 봅니다. 어, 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최소한, 최소한 이 정도 꿈은 가지고 살아야죠. 얼마나 멋있는 꿈이에요. 해보지도 않고 절망에 빠질 수는 없잖아요. 용기는 절망을 박차고 튀어오르는 발뒤꿈치와 종아리의 도, 도약력이라 그랬습니다. 유명한 철학자의 말입니다. 무덤을 박차고 나오는, 그때 무덤이라는 건 절망이죠. 절망을 모르는 자는 용기를 알 수가 없어요. 이때 용기와 용맹은 달라요. 용맹은 물리적인 위험이 막 피, 총알이 빗받치고 칼이 막 날, 나, 날아다니는데 그거, 그거 뚫고 나가서 막 다 쳐죽이고 극복하는 거, 그건 용맹이라 그럽니다. Valor. 그건 몸에 남자 같으면 테스토스테론이 그냥 넘치고 살기가 넘치는 사람이 그런 걸 해요. 저도 한때 소시적인 그런 점이 있었어요. 지금 나 늙어서 그러질 못해요. 근데 용기는 그게 아니에요. 용기는 절망으로, 절망의 극복, 그 다음에 책임을 위해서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 손이 바들바들바들 떨리지만 그 자리에서 하고서 손 떨리는 걸로 적을 쏠 수 있는 것. 이게 용기예요. 겁이 없는 자는 용기가 없는 거고요. 절망을 모르면 용기가 없는 거예요. Courage라는 건. 자, 그래서 이, 이 그런 면에서 용기를 내서 우리가 한번 꿈을 꿔본다면, 우선 한국인을 한번 보면요. 한국인은 유라시아 온대벨트에서 남들보다 칠천 년이 늦은 야만인입니다. 유라시아 온대벨트를 보시면요. 어, 좀 늦게 농경을 시작한 데가 구천 년 전쯤 되고요. 농경을 빨리 시작한 데는 만 천 년 전쯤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천오백 년 전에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대개 한 칠천 년 늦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그렇게 농경을 늦게 시작했다는 건 뭐냐? 농경이라는 건 거대 종교 네트워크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 예를 들면 영국에 있는 스톤헨지, 그다음에 저기 어디죠? 저기 그 수메르, 지금 이라크 땅에 있던 그 지구라트, 그 다음에 이집트에 있는 파, 파라오, 그 다음에 중국에 있는 그 피비린내 나는 상유적, 이게 다 거대 고대 고대 종교의 그 이어진 건데, 거대 고대 종교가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농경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농경이 가능한 지역에서. 그러니까 농경이 가능, 쉽게 가능한 지역에서 거대 고대 종교가 등장을 하면 농경이 되는데, 우리는 어떤 거냐? 농경이 쉽게 못 일어나는 지역이에요. 왜 그러냐면 겨울이 춥고 길고 여름에 유월 중순에서 구월 중순, 여름 구십 일 동안 구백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집니다. 일, 일제를 제외하고, 일본을 제외하고, 일본은 섬으로 고립됐으니까 유라시아 대륙에서, 유라시아 대륙 온대벨트에서 가장 농사짓기가 더 어려운 땅이 여기예요. 그래서 우리 같으면은 거대 고대 종교도 없고, 그 다음에 우리 거대 고대 종교 비슷한 흔적 남은 게 기껏해야 고인돌이잖아요. 없단 말이에요. 그건 거대, 거대한 규모가 아니에요. 그 괴베클리 테페 유적 같은 거 보면 나중에 괴베클리 테페라고 쳐보세요. 구글에서. 아, 그래서 우리는 농경도 늦고 너무 기후 조건이 안 좋아서. 그럼 야만이란 소리죠. 야만에는 두 얼굴이 있습니다. 한 얼굴로 보면 야만은 일단 개념과 상징을 우습게 알죠. 거대 고대 종교 발음 하나 잘못하면 목 잘리는 거거든. 절 한번 잘못하면 목 잘리는 거예요. 어느 정도 규율이 서 있냐면요. 수메르나 에집트의 신관들, 거기 그 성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천년 전의 글을 자기 시대의 언어처럼 쉽게 쓰고 쉽게 말을 했어요. 천년 전 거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삼천오백 년 전에 에집트의 신관이다 그러면 사천오백 년 전 그 문서를 쉽게 쓰고 쉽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엄격한 훈련을 받는 거예요. 개념과 상징에 대해서. 우린 그걸 우습게 한다고요. 규율이 없죠. 거기다 야비하죠. 그리고 어 우리 건드렸단 말이지. 저거 죽여 죽여. 어 대항해 하고 떼를 이뤄서 분기탱천을 하죠. 대표적인 게 효순 미선. 아니 작전 중 장갑차에 의한 사건인데 그걸 가지고 뭐 완전히 저기 뭐야 미군은 악마다라고 낙인을 찍고 떼를 이뤄서 덤비잖아요. 광우뻥 떼를 이뤄서 덤비잖아요. 그, 그 선동 잘해놓으면 떼를 이뤄서 떼를 이루어서 분기탱천해서 덤빈다고. 이게 야만인들 행태 아니에요. 야만인들.
말씀드립니다. 어디 나가서 외국인들 딱 보시잖아요. 미국인이나 이런, 이런 사람들 보시면은 무슨 생각 딱 하시면 되냐면은, 아, 저 사람은, 저 사람네 족보는 우리보다 칠천 년 전부터 규율, 개념, 상징에 의해서 길들여지고 묶였던 사람들이구나. 처음에 거대, 고대 국가가 들어오면요, 사람이 묶입니다. 제가 좀 쌍스럽게 얘기하면 기독교 제가 우습게 못 보는 이유, 유대교 우습게 못 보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 수메르의 지구라트를 섬기고 에집트의 피라미드를 섬기고, 그 옛날 사람 눈에 그게 얼마나 웅장하고 그야말로 압도적으로 보였겠어요. 오늘 가서 봐도 그렇게 웅장하고 압도적인데, 그걸 딱 보고서 그걸 정면으로 보고 너는 티끌 아니야, 물질 아니야. 내가 왜 너한테 머리, 머리 숙이냐 이거 아니에요. 그 출발점이, 그 출발점이 네가 아무리 웅장하고 크고 세력을 누리고 있다 그래도 너는 결국, 너희들은 결국 언젠간 죽어야 될 mortal being, 그런 존재들이고, 그건 어차피 티끌을 모아놓은 거다 이거지. 그 얘기는 거꾸로 뒤집어 말하면 그런 종류의 각성이 있기 전까지는 인간은 자기들이 그, 그 피라미드의 그림자 속에 억눌려서 사는 거예요. 그게 문명이 시작입니다. 이, 이 서양 사람들은요, 지중해 사람들은 그런 문명의 질곡을, 꽁꽁 묶인 질곡을 오천 년, 육천 년, 칠천 년, 팔천 년 견디다가 풀고 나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랑 겪은 게 다, 우리는 그 질곡에 묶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냥 야만인으로 살다가 어느, 어느 한순간에 확 문명을 스스로 문명에 적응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야만인의 다른 측면 좋은 면이 있죠. 자연스럽고 응용력이 강하고 대담하죠. 이 응용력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북한 애들은 한반도에서 특별한 종류의 현생 인류가 만들어졌다는데 저는 그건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반도에서 겨울보리, 겨울밀, 조생 내한 논뼈가 개량됐다고 봐요. 그 밖에서 안 갖고 들어온 거예요. 여기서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가 필요했으니까. 그거 만들면서 순식간에 농경 문명으로 팍 들어간 거예요. 삼천오백 년 전쯤에. 그것도 길게도 안 했어요. 한 이천 년 하다가 남들은 그걸 길게 했다고요. 이천 년 조금 덜 하다가 바로 세계 최고의 대승화엄불교를 쫙 빨았다고요.
신라를 중심으로 해서 그걸 받아들였는데 왜냐? 고구려 백제를 넘어설려니까 자기가 정신의 차원을 높여야 되겠거든. 그러니까 대승화엄불교를 쫙 받아들였다고. 그게 지금 천년이 이어지면서 천년 이상 이어졌죠. 그게 육 세기경에 받아들여요. 천사백 년이 이어지면서 한국 문화의 뿌리에 깔려 있는 거예요. 불교 중에 가장 고급진 그 불교가. 뭐 저기 뭐야 무슨 뭐 빨간 옷 입고 다니는 뭐 티베트 불교 뭐 밀교 골빈 것들이야. 뭐 저기 그 뭐, 뭐, 뭐 몽고 불교 그거는요 대승화엄에 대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불교 좀 썩었다니까요. 뭐 빨간 옷 입고 다니는 티베트 불교가 티베트 불교가 얼마나 잔인했는데 박상우 그 우리 저기 박상우의 그 문명계 엊그저께 나오네 그 티베트 불교의 그 숨겨진 비사 무지하게 잔인해요. 어느 최근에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의화단에 난 일이 일어났을 때 백 년 전에 사천 운남에 그 빨간 모자 노란 모자 쓴 티베트 불교 승들이 튀어나와 가지고 저, 저 예수쟁이들 때려 죽인다고 선교사 때려 죽이고 선교사 부인 강간해서 죽이고 선교사 애 바, 패대기 쳐서 죽이고 교회 다니는 서민층 때려 죽이고 그걸 불교승들이 주도를 했어요. 그 정도로 잔인하다고요. 그 빨간 옷 입고 이게 둘른 그 아유. 자, 그래서 아무튼 여기 사람들이 자기한테 좋은 건 약이 되는지 빨리빨리 흡수해. 두 번째로 이제 몽고 질서를 극복하고 명질서 아래 살아남기 위해서 종교화된 유교, 성리학을 미친 듯이 또 흡수했잖아요. 그러면서도 야 이거에 왕창 빠졌다가 민족 정체성 없어질 것 같아. 한글은 또 창제해서 보급해요. 나라 말씀이 딩국에 달라. 이 굉장히 그 특이한 데가 있는 민족이에요, 여기가. 그다음에 세 번째는 지금 현대 문명을 만나가지고 저희가 세 번을 이겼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프로테스탄티즘, 기독교가 지금 이렇게 숫자가 많지 그전엔 많지 않았어요. 몇십만 안 돼요. 그 프로테스탄티즘 정신을 확 흡수를 하잖아요. 십구 세기 말에. 그리고 현대 문명의 가치를 학습을 하잖아요. 그거는 천구백사 년 우남 이승만의 독립정신에 나와 있어요. 얼마나 현대 문명을 제대로 보고 있는지. 그래서 그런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삼일운동도 그걸 반영하고 있고요. 문명을 옹호하는 반공 민족주의 독립운동이라는 특이한 흐름을 만들어냈다고요. 이게 다른 식민지에서 별로 없어요. 이 흐름이. 우리 같이 있는 조성환 교수님이 지금 에세이를 하나 쓰고 계시는데 오사운동은 왜 공산주의로 귀결됐고 삼일운동은 왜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게 됐나. 이, 그, 이런 글을 쓰고 있어요. 삼일운동 안에 이미 자유민주주의적 세계관이 박혀 있거든. 이게 삼 다시 일이고요. 삼 다시 이는 뭐냐면 우남의 지도 아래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연합군의 공산 침략을 격퇴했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정희 리더십 아래 세계 시장 속의 수출 경제라는 모델을 개발해서 실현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대 문명을 만나서 크게 세 번을 이겼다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남아있는 과제가 해체, 앙심, 친중, 친북을 극복하고 개돼지로 벗어날 수 있냐. 저는 우리가 앞에 세 개 했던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믿어요. 가능하다고. 특히 개돼지가 된 세 가지 원인을 생각해 보면 이, 이 믿음이 굳어집니다. 개돼지가 된 세 가지 믿음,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원인, 지식층이 건국 프로세스, 건국 정신, 보수 가치를 정립을 안 했어요. 저부터도 뭐 저기 운동 때려치운, 그러니까 막스 레닌주의 운동 때려치우고 이런 식으로 생각이 정리된 게 한 삼십 년 전이 넘는데, 그 삼십 년 동안 전부터 글쎄요, 한 이십여 년은 이런 고민을 안 했다고. 제일 활동을 활발하게 했으니 이십여 년은. 뭐 제 개인적인 사정이 이제 뭐 애 셋이 있고 뭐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런 못한 것도 있지만 아무튼 안 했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미중 밀월에 의한 한중 밀월이 이게 결정적이에요. 뭐냐면 한중 밀월이 되니까 육이오 남침 격퇴, 육이오 남침 때 우리가 중공군 격퇴했단 말이에요. 육이오 남침 격퇴, 즉 건국 및 건국 정신의 핵심 요소인데 이거가 코미디가 된 거예요. 잊어버려야 돼. 저거, 저거 기억하고 있으면은 중공군은 우리의 원수 기억하고 있으면 한중 밀월을 못해. 한중 밀월을 못하면 미중 밀월에 어긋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햇볕 친북이 당연한 규범이 되죠. 왜냐? 아, 지금 중국이랑 잘 살고 중국이랑 우리가 이웃이 됐다며. 근데 북한은 중국의 나와바리라며. 그러면 야, 중국의 나와바리인 북한이랑 전쟁하자는 거냐? 너 또라이냐? 너 전쟁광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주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이게 두 번째 큰 이유입니다. 미중 밀월에 의한 한중 밀월이. 세 번째, 민초민주주의의 전통과 습속이 우리가 취약하죠. 뭐 막 가는 말로 막걸리 한 사발과 고무신 한 켤레 표 찍어주고, 같은 집안, 같은 집성촌 집안이라고 표 찍어주고, 같은 동문이라고 표 찍어주고, 그거 아니에요. 이게 민초민주주의의 전통과 습속에 취약한 거죠. 그런데 이 세 개의 원인을 들여다보면 개돼지 극복 방안이 도출되죠. 지식층이 각성하면 되네. 첫째. 두 번째, 미중 밀월은 트럼프가 미중 전쟁으로 해서 되겠네. 저거는 미중 대립이 돼서. 세 번째, 민초민주주의는 탄핵 광풍부터 지금부터 약 사 년 전부터 서서히 뿌리 내리는 중이네.
그래서 한편으로는 지식층의 각성이 결실을 맺고 다른 한편으로는 지역별로 돌아가는 민초민주주의의 씨앗이 숨기면, 심겨지면은, 심어지면 이 문제는 끝나는 문제입니다. 왜냐? 두 번째 문제, 미중, 미중 밀월은 끝났으니까. 끝날 거니까. 트럼프의 재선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갖고 지식인은 지식인대로 가고 우리는 지역사회에서 지역별로 우리가 모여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주권 자유시민연대 지역 자원봉사활동가 신청받습니다. 공일공 육삼육팔 구구공일입니다. 우리가 이거 준비해 나갈 시간이 육십 일, 구십 일밖에 없어요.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 단디 먹고 같이 가시죠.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